말해.
아, 아니요. <laughs> 뭐 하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철인두나입니다.
안녕하세요, 김 감독입니다. 아, 트레일러닝 연습하려고 저희 집에서 조금 가까운 파주의 심학산, 심학산 둘레길 뭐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된다는데 한 두세 바퀴 달려보려고 왔어요. 아, 또 뭐 이 김에 또 요런 거 좀 하나 협찬 받아가지고 이게 고프리 투?
네.
예, 이게 뭐 저도 하나 꼈어요. 두 개나 또 협찬해 주셔가지고 어, 또 뭐라 했어요?
잘 나오나요? 네, 잘 나와요.
아, 심학산 둘레길 아, 출발해서 여기가 둘레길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 막 올라가고 있어요. 아, 힘들어. 아, 힘들어.
김 감독이랑 헤어져서 이제 각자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고요. 제가 이거 착용하고 있는 거 사운드핏의 gofree 투라는 모델인데요. 며칠 사용해 봤거든요. 음악도 들어보고 전화 통화할 때도 써보고 그 다음에 뭐 인터넷 강의 같은 거 들을 때도 해보고 귀 안 아프고 이어폰 없이 그냥 듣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 잘 왔어요. 잠깐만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그냥 무조, 무조건 그 길 따라 한 바퀴 도는 코스로 가야지.
어, 이쁘다. 숲속에 온 것 같아요. 아, 여기 진짜 되게 저희 동네 정발산이랑은 좀 느낌이 달라요. 새소리가 너무 예쁘다 진짜. 근데 근데 전망대는 언제 나오지? 이백 미터 다 온 것 같은데. 이렇게 써 있어요. 심학산 둘레길 육 점 팔 킬로미터. 아, 진짜 여기 너무 좋다. 또 오늘 또 바람이 잘 부니까 땀이 안 나서 너무 좋아요. 달리긴 해야 되는데 달리기도 싫, 싫으네 근데. 그래도 한번 달려볼게요.
이게 지금 심학산 정상에 왔는데, 어, 여기 전망이 굉장히 좋네. 북한이 저쪽에 멀리 북한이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진짜 북한 보여, 북한. 대박. 북한이 보이는 것 같아요, 북한이. 와.
전망이 좋네. 아니 뭐 표지판도 없다며. 내 쪽엔 표지판이 있는데. 지금 이게 둘레길이라서 동그란 줄 알고 서로 헤어져서 반대 방향 쪽으로 했는데, 예, 지금 서로 저는 정상에 왔는데 서린 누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서. 누나 만났네요. 아, 나 지금 음악 듣고 있어가지고. 아, 아,
조용히 창피하게 왜 그래?
둘이서 서로 이제 여기 심학산 둘레길이 아니고 우리는 지금 심학산 정상, 정상 갔다 온 거예요. 정상이 우리가 주차한데 거기가 무슨, 어?
배수지? 배수지?
배수지. 거기서부터 이 점 육 킬로미터인데 지금 그걸 갔다 와서 다시 이제 이게 진짜 둘레길이네요. 아니, 표지가 좀 불명확한 것도 있고 우리가 길치라 그러지 뭐. 예, 둘레길 또 한 바퀴 돌아볼게요. 이제 진짜 둘레길 찾아서 <laughs> 이제 진짜 뛰고 있어요. 아까 거기 정상 가는 길도 근데 뛸 수 있긴 있어, 그지? 근데 조금 가파른데 심학산 둘레길을 뛰긴 아주 좋네. 아, 근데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진짜 멋있다. 여기가 낙조 전망대야 지금. 아, 멋있네. 아, 저기가 출판단지네. 어쩐지 어디서 많이 보던 그림이잖아. 자전거 타고 지나갈 때 보던 그림. 그치? 어, 파주 출판 문화정보단지 맞네요. 아, 야, 이거 한번 들어와 보세요. 아, 심학산 둘레길 멋있다. 그지? 심학산 둘레길 한 바퀴 완전히 원서클 해보고 싶어서 아까 길을 헤매서 약천사에서 시작했거든요. 여기 보이는 약천사에서. 그래서 약천사까지 돌아오니까 하, 네, 육 점 팔 킬로미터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완전 산 밑으로 능선이라고 할 수도 없고 정말 달리기 좋은 그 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철인 누나는 무릎 아프다고 십 킬로미터 지점 정도에서 지금 종료했고, 십 킬로미터 지점 종료가 이제 저희 차에 있는 데라 저는 여기 원서클 너무 궁금해가지고 여기 지금 이제 둘레길 시작했던 약천사까지 돌아와서, 근데 <laughs> 차에서 여기까지가 꽤 길더라고요. 거의 이 킬로미터에. 그래갖고 아까 저 올라갔던 정산 등산로 여기만 올라가면 좀 내리막이라 그게 더 편하지 않을까 하고 지금 또 올라가고 있는데, 어찌됐든 여기 달리기 좋아요. 아주 좋아요.
표지판 이렇게 가려져 있어요. 어, 안에 보이나? 안에 저렇게 하얀 게 저기 표지판인데, 이쪽 방향에서 교하배수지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건데 누가 봐도 일로 올라가야 둘레길 같은데 사실은 이쪽 묘지 쪽으로 가야 둘레길이네요. 야, 이거는 여기에 근데 표지판이 하나 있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laughs> 여하간에 저처럼 알바 안 하시려면 여기가 지금 교하 배수지 있는데 여기 요, 여기까지 와야 돼요. 여기까지 와서 소량기 쉼터나 약천사 방향으로 이제 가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반시계 방향, 아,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게 조금 더 길이 더 헷갈릴 것 같고, 어찌됐든 간에 저기만 진입을 하면 이제 헷갈릴 일이 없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까 계속 이제 정상 그쪽으로 갔다 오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심학산 정상 등정 후에 다시 어, 심학산 둘레길 한 바퀴 하고도 좀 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총 누적거리는 십삼 킬로미터가 넘어가고 있고, 네, 철인 누나 지금 기다리고 있어서 차에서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 할게요. 심학산 둘레길 트레일러닝 달리기 연습하기 매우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떤 그 경사도 있는 산을 연습할 수는 없는 곳이고요. 제가 볼 때 여기는 이제 정말 산길 달리기, 그러니까 사실 trail running이 아니더라도 그냥 러닝 달리기로도 여기는 굉장히 매력적인 코스네요. 네, 러닝 달리기로도 아주 매력적인 코스예요. trail running이 구화가 없어도 되는 아주 완만하고 부드러운 흙길 능선으로 된 심학산 둘레길 추천합니다. 안녕히 계세요.